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안 곳곳 어디에서든 사용 가능한 정말 완벽한 사이드 테이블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핏쳐의 사이드 테이블 엠에스 원인데요. 쇼파 옆, 침대 옆 정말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한 장점 정말 많은 이 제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핏쳐의 사이드 테이블 엠에스 원은 무게가 정말 가볍고 이동이 편해서 사용하기가 너무 좋은데요. 가장 큰 특징은 손쉬운 레버 방식으로 높낮이가 조절이 가능해서 원하는 위치에 맞게 또 필요에 맞게 자유롭게 테이블 높이를 바꿔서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거실에서 드라마 같은 거를 볼 때 음료나 다과 같은 거를 놓고 먹을 때는, 거실에서 간단한 업무를 보기 위해서 노트북을 사용할 때는 의자 높이에 맞춰서 사용하니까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었고요. 주방에서 간이 테이블로 사용을 하기에도 너무 좋아서 조리할 때 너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업무 볼 때 사이드 테이블이 필요했는데 이 사이드 테이블로도 사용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장소를 바꿔가면서 어디서든 쓸 수 있는 거는 바로 히든 캐스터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바퀴가 외부에 보이지 않지만 부드럽게 이동할 수 있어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미니멀해서 어떤 인테리어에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또 한 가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서 테이블을 몸 가까이에 두고 밀착시켜 사용을 한다거나 쇼파 아래쪽까지 들어가서 쇼파 가운데에 놓고 여러 사람이랑 같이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에 더해 상판은 친환경 인증을 받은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 요즘은 친환경적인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환경까지 고려한 똑똑한 선택이 아닐 수 없는데요. 색상도 다양해서 화이트, 오크, 월넛까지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요. 어떠세요? 집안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사이드 테이블 정말 실용적이죠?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서 제품의 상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눌러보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핏쳐 사이드 테이블 MS1 어떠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